좋은 운명의 인생을 살아가기. 사람은 누구나 행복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삶은 원하고 바라는 대로 행복하다고 느끼기보다 불행하다고 여기는 현실입니다. 사람은 보이는 외모나 내적인 성격 등은 천차만별이고 다양하기에 비슷한 경우라도 결코 획일적으로 단정할 수가 없습니다. 삶의 현장에서 겪는 숱한 긍정과 부정적인 생각이나 마음, 감정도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부정적인 경우보다 긍정적일수록 더 나은 삶을 창조한다는 것은 분명히 인정하면서도 그렇게 살기가 어려운 것이 현실입니다. 누구든 지금의 운명보다 더 나은 삶을 위한 개운은 긍정적일수록 효과적이라는 것이 확실합니다. 그렇다면 이왕이면 다홍치 말하고 우리의 일상을 매사 좋은 방향으로만 나가게끔 실행한다면 보다 나은 선순환의 삶이 가능할 것입니다. 네잎클로버는 행운의 상징으로 그것을 찾기가 만만치 않습니다. 행복을 상징하는 세잎 클로버는 쉽게 목격되지만 사람들은 탐탁지 않게 여깁니다. 대부분의 사람은 네잎 클로버에 갖는 관심만큼 세잎 클로버에 같은 관심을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는 행복을 원하면서도 먼 행운을 쫓기에 급급해 가까이 있는 행복을 몰라보길 반복하며 살아갑니다. 마치 행운의 상징인 네잎 클로버에 팔려서 행복의 상징인 세잎 클로버를 외면하는 꼴입니다. 행복을 원하면서 행운을 쫓다 행복을 도외시하는 삶의 반복은 서둘러서 끝내야 할 삶의 패턴입니다. 생애발달기간 내내 지속적인 행복을 원하면서도 정작 잠깐의 행운에 마음을 뺏겨서 가까이 있는 행복을 모르고 후회하는 아이러니한 인간의 속성을 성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선택의 연속이며 장거리 경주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인생길은 때론 행복도 불행도 되며 명광과 고난, 축복과 시련의 길도 됩니다. 순간의 잘못된 선택이 자신을 옥죄는 평생의 올무나 굴레가 되기도 합니다. 가치관의 선택도 자기의 인생을 평생 좌우하기 마련입니다. 따라서 올바른 가치관을 정립하는 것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자신의 설익은 자랑에 취해서 외적인 얼굴, 지위, 실력, 재물, 건강 등의 과신이 지나치면 오히려 평생을 후회할 덫으로 삶의 많은 부분에서 부정적인 아킬레스건으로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 사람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행불행을 느끼는 정도는 자존감의 차이에 크게 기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스스로 자존감을 높일 수 있는 내외적인 내공을 끊임없이 길러야 합니다. 안전한 항해를 위해서는 배의 평형수가 중요하듯 행복한 인생 역시 평상시 안정감과 충만감을 얼마나 가지느냐가 관건입니다. 자칫 부지불식간의 변덕을 부리고 감정, 기복이 심한 예측 불허는 상대방까지 불안하게 만들게 됩니다. 행복이든 불행이든 자기의 그릇만큼 그렇다면 그런 것으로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닌 것입니다. 즉, 스스로가 똑같은 상황일지라도 행복하다면 행복한 것이고 불행하다 여기면 불행한 것입니다. 이렇듯 각자의 보이지 않는 생각이나 맘먹기와 감정적인 느낌과 기분 상태의 여부에 따라서는 우리에게 보이는 현상만이 행복의 기준이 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마치 자라보고 놀란 가슴 솥뚜껑 보고 놀라는 식의 크고 작은 경험을 하며 살아갑니다. 그 어떤 계기로 생긴 상처나 아픔 때문에 평생을 트라우마에 시달리기도 합니다. 자존감이 낮으면 괜히 잘못도 없는데 주눅이 들거나 기죽기 십상이며 자격지심에 사로잡히기도 합니다. 더군다나 자타의 그릇된 편견으로 일상에서 서로에게 불이익을 안기는 경우가 다반사입니다. 자신은 물론 상대의 신체적인 부분의 비하를 비롯한 인격, 무시 등 잘못된 가치관의 일탈행위로 서로에게 상처를 안긴다면 불행이 아닐 수 없을 것입니다. 상대의 그릇된 판단으로 저지르는 행태에 누구는 속절없는 속앓이의 아픔과 고통도 겪습니다. 맞은 사람은 아프고 힘들어하며 고통스러워하는데 정작 때린 사람은 아무런 가책도 느끼지 못한다는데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더군다나 당한 사람은 생생히 기억하며 아파하는데 가해자는 기억 자체를 못하는 건지 안 하는 건지란 얄궂은 실상에 안타까움으로 속상해들 합니다. 이렇듯 경우에 따라선 자신이 가해자도 피해자도 된다는 사실을 깨달아 본되는 모습으로서 삶에 충실해야 할 것입니다. 속담에 길고 짧은 것은 대봐야 안다고 했습니다. 그렇지만 사람으로서 취해야 할 당연한 기본 덕목은 구태여 재볼 필요조차 없습니다. 어리석게도 자신의 눈높이로 판단한 크고 작음에 연연하여 상대를 평가절하하고 천시하는 행태야말로 갚아야 할 빚만 더할 뿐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인연된 그 어떤 관계일지라도 참으로 귀하고 소중한 가치라 여기며 받아들이는 자세라야만 좋은 기운의 복을 부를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 어떤 상황에서나 선택이든 필수든지 행복으로 연결될 사람된 기본도리가 필요합니다. 설사 갑질을 할 위치에 처했을지라도 그럴수록 더 매사를 겸허하게 배려하며 보듬어야 복됩니다. 자신의 덕스러움보다는 외적인 조건의 위세만으로도 상대가 기죽을 수 있는 것까지를 염려하며 배려한다면 서로에게 유익입니다. 마음을 쓰는 따뜻함과 부드러움이 넘친다면 선순환의 행복 인생은 지속될 것입니다. 괜히 별것도 아닌 주제에 큰 소리만 친다는 핀잔을 듣는 알맹이 없는 초라한 인생은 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삶의 현장에서 자신이 차갑고 굳어질수록 불행 인생을 재촉하는 꼴이 됨을 자각해야 합니다. 매사 습관적으로 차갑고 굳어지는 사람은 좋은 기회의 운이 오다가도 결국은 갈수록 멀어지고 맙니다. 우리가 속빈 강정처럼 실속 없는 인생이라면 행복은 멀어지고 속절없이 불행만이 반기며 찾아들 것입니다. 무엇보다 생각으로나 마음만으로도 우선 행복할 수 있는 제대로 된 자존감을 키워야 좋습니다. 설사 외적으로는 풍요일지라도 자존감이 낮고 빈약하면 내면의 불행을 벗어나지 못하지만 자존감이 넉넉하면 불평할 상황에서도 감사할 행복을 맛보며 시너지 효과를 얻으며 살 수 있습니다. 평상시의 불행은 멀어지고 행복이 다가오는 복된 삶의 선택은 오직 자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그런 만큼 우리는 만사긍정의 편에 인생을 온전히 맡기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결국은 자신이 선택하여 그리는 대로 인생이 초라하게도 화려하게도 그려지고 수놓아집니다. 인생은 반드시 자기의 취사 선택 여부에 따라서 추하게도 아름답게도 결실되어 가는 것입니다. 어김없이 자기가 부르는 주문 그대로 배달되며 인생이 불행하게도 행복하게도 펼쳐지게 됩니다. 그런 만큼 반드시 오직 행복할 좋은 운명이 될 인생으로 승부수를 걸고 성심을 다한다면 악순환 인생은 멀어져 가고 원하고 바라는 대로 선순환의 삶이 활짝 펼쳐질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매사 늦었다고 포기하면 그것으로 끝이 됩니다. 그렇지만 무언가를 시도하면 새로운 변화가 열립니다. 매사질의 포기보다는 변화되기를 시작해야 멋진 인생을 수놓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이 곧 기회이며 준비하면 기회의 문이 열릴 것입니다. 생각도, 마음도, 느낌도, 삶도 원하고 바라는 꿈에 한층 더 가까이 다가가야 합니다. 한결같음으로 평안, 자유, 보람, 기쁨의 인생을 향해 나가야 합니다. 자기 자신이 무엇이나 감사, 기쁨, 즐거움으로 임해야 합니다. 그럴수록 우리의 삶은 훨씬 더 감사가 감사를 부르고 기쁨과 즐거움이 더해지는 살맛나는 행복한 삶이 될 것입니다. 우리의 선하고 올바른 삶은 반드시 긍정 에너지를 끌어당기고 좋은 운을 부릅니다. 온 생각과 온 마음으로 간절히 원하면 온 우주 에너지가 그리 되도록 돕는다고 했습니다. 바로 우리 자신이 우주 기운을 힘입어 원하고 바라는 꿈 아닌 꿈을 이루는 좋은 운명의 인생을 마음껏 활짝 펼칠 것입니다. 그리 될수록 우리 자신은 놀랍고 멋질 만큼 따뜻하고 부드러운 좋은 기운을 부르는 행복의 주인공으로 자리매김되어 갈 것입니다. 지혜허브 유튜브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